<laughs> 술을 많이, 저 술 한번 먹으면 많이 먹어요. 맥주. 맥주는 진짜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어요. 원래 어접이었나요? 당연하죠. 육십오 킬로그램면은 백칠십오에 육십오 킬로그램면은 어접일 수밖에 없죠. 운동하기 전에는. 최고의 운-, 최고의 이두 운동 바벨 컬, 최고의 삼두 운동 EZ bar, lying triceps extension. 형님처럼 커지는 게 목표입니다. 잘하세요. 잘하시면 됩니다. 원래 오접이었죠. Bulk up 나중에 bulk up 독해야 돼요. 독해. 자, 오늘 팔 크게 나오네. 벗고? 아, 벗고? 기다려봐요. 자, 어떠신가요? <laughs> 맞아요. 프레임 개사기인데, 그쵸? 가슴 볼륨 미쳤어요, 여러분. 이게 칠십칠 킬로그램입니다, 여러분. 이게